왜 이렇게 재밌냐?
이차 방정식이 재밌어?
네.
<laughs> 거짓말쟁이. 어, 거짓말쟁이.
재밌다, 재밌어.
자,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야. 이렇게 다 나가면 유제하고 연습 문제가 숙제입니다. 통산적 반복 수학도 이차 방정식은 다 끝나야 되겠죠?
마우스.
숙제를 안 해오면 어차피 다음 시간 토요일이니까 일요일날 다시 불러가지고 다시 시킬 거예요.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두 근의 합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내가 알파 두 근의 알, 두 근의 알파하고 베타를 구하겠다 안 구하겠다?
안 구하겠다.
어, 근의 공식밖에 없잖아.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데 질문이 이런 형태라 나 알파하고 베타를 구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두 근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 알파 베타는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clears throat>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 값이 되게 예쁘게 나오니까 이걸 이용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나머지 값들을 구하겠다 이런 뜻인 거야. 곱셈 공식 변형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지 우리가. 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아, 플러스인 거야. 알파 베타가 사일 때 각각의 식의 값들을 구해봅시다. 자, 일 번. <clears throat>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어떻게 바꿀까?
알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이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팔 십인 거야. 이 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어떻게 고치겠다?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 마사. 그래서 이십. 답이죠? 아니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마이너스 십사입니다. 아니, 십이.
틀렸어. 둘 다. 풀마 루트 이십이어야 돼. 어, 풀마 이 루트 오여야 돼.
제곱근 항상 헷갈리면 안 돼.
사 마이너스 십육이잖아요.
<clears throat> 사 마사 곱하기 <clears throat> 마사잖아요.
마 십육.
마사 곱하기 마사가 마이너스 십육이에요?
네, 사, 사 곱하면 십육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십육이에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요.
왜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 마사인데?
저기 십.
여기 마이너스 써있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미안. <clears throat> 목이 자꾸 잠기네. <clears throat> 여기에 뭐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 이런 말이 있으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는데 그 말이 없잖아. 이거 맨날 틀려. 그러니까 제곱이 얼마다라는 걸 알면 항상 실수하지 마세요. 왜? 왜 왜?
민서가 저를 터치했어.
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민서야 좀 민서야 좀 세게 때려. 정신을 더 맞아야 될 것 같아 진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 루트
이 루트 오. 삼 번은 분수니까 통분해주는 게 낫겠죠? 그럼 알파분의, 아니, 베타분의 베타, 알파분의 알파를 곱해주면 됩니까? 알파 베타분의 얼마예요?
B제곱 플러스
어머, 비란다.
사 제곱.
어머, 비란다.
어머머.
어머, 이거 마사고 이거 구해놨잖아 아까.
네.
재활용하지 뭐. 이 정도는 재활용해도 괜찮아. 양심에 꺼리낌이 없어. 그지? 사 번 <clears throat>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어떻게 구할 거야?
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삼 알파
세제곱.
플러스 알파.
아, 우리 정현이 아는데 말을 못해. 우. 자, 이건 <laughs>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자, 암산하지 마. 암산해 이씨. 아, 암산하지 마. 암산해. 어떻게 얘기해야지 알할까? 계산을 손으로 써.
계산을 해.
그래. 손으로 써. 손으로 써. 다 써. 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십사 삼십이잖아. 틀리는 거보다 한 줄 쓰는 게 최고지. 틀리지 말자. 왜? 틀리게 좀 자존심 상하잖아. 이건 너무 쉽잖아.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방정식 구하는 거야. 자, 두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야. <clears throat> 그니? 이걸 이용해서 A, B를 구해서 얘네들을 구해봐 이거죠.
이거 문제 있어? 이걸 지워도 될까? 지우지 말까?
지워도 돼요.
이거 다시 지워도 돼? <coughs> 아, 우리 초오가 이 주 내내 나한테 대고 얼굴 대고 기침을 막 해가지고
예?
계속 흘렀거든 나보고.
이술시도.
그러니까 이렇게 하거든. 계산하고 하는 거니까 칠판을 쓸 일이 많지 않잖아. 초오면 웬만하면 계속 캘럭캘럭해서 감기가 나왔다가 또 들었다가 나왔다 들었다 이러고 있다. 자, 지금 이렇게 방정식이 있고 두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라고 알려줘.
어? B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죠? 자, 두 근의 합은 얼마죠? 숫자로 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고 이걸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하면 마이, 플러스 a인가요?
네, A요.
이해가지? 이걸 은근 못하더라고. 자, 두 근의 곱은 숫자로 하면 이거고 근과 계수를 구하면 그래서 a가 얼마? 일, b가 이 이차 방정식 지금 x제곱 플러스 아니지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인 거잖아? 육하고 일 여기 마이너스인가요?
근데 A는 마 일 아니에요?
네? 마일이라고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 몇이죠?
마이너스 이랑 삼인데 저기는 x제곱 마이너스 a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인데
그러니까 일이 마 a니까 a는 마 일.
<clears throat> 아이씨.
뜨거운 물 마시.
아, 목이 메어. 정현이 말해. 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저기서 a가 얼마?
음.
a가 얼마? 대답해! a가 얼마야?
마이
a가 마일이라고?
a가 일이요.
이차항 계수가 얼마라고? 일. 그지? 일차항 계수가 그러면 일분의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a니까 a일까요?
마 a.
마이너스 a일까요?
A요.
자, 찍지 마세요. 계산하세요. 계산하세요. 항상 계산하세요. 식 쓰세요.
<clears throat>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구나. 그래서 두 근의 합 얼마죠? 근거에서 바로 구할까요?
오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분의 마오니까 오예요.
곱은 마 육이요.
형, 그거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는데, 안 물어봤는데. <laughs> 자, 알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지금 숫자가 한 개도 없어. 그치? 어, 여기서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요거의 두 근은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인데 나는 에이비를 구하고 싶어.
음. 일.
<clears throat> 첫 번째, 여기서 알파 베타가 두 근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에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무조건 식으로 써. 썽 제발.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 여기서 나왔어. 그치? 자, 여거의 두 근이 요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인데 얘들아, 이 알파하고 이 알파하고 같은 걸까 다른 걸까?
같아요.
같은 거야, 그치? 그 여거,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나타나겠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아, 식을 마저 쓰고 좀.
마 A 플러스 일. 네.
두 근이 왜냐면 알파 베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마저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 아닌가? 두 근이 밑에 여기 있잖아.
음.
급하게 하지 말라고. 자, 차근차근 진짜 식으로 써서 보라고, 보로 쓰라고. 써야지 돼. 눈으로 안 돼. 얘가 마이너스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 여기까지 알겠어요? 두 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알파 베타죠. 이렇게 쓰면 됩니까?
네.
안 되죠?
바로
입 내밀지 말고. 자, 차분하게 하세요. 이거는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얼마? A 더하기 육.
A 플러스 육.
실제 구해야 되는 건 알파 베타야, 에이비야?
A, B.
에이비야. 근데 여기서 누가 눈에 거슬려? 얘네들이 거슬리지.
오.
얘네들을 에이비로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얘는 얘 대신에 뭐 쓸 수 있어요?
마 A요.
얘 대신에 뭐 쓸 수 있어요?
B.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여기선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지워주면서 B가 나와버려, 안 나와버려?
마 A 플러스 일. 나.
나와버리네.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A고 뒤에 얘가 B고 얘가 A 플러스 육이니까 B가 얼마였지? 일이었지?
음.
그래서 구했잖아? 아니면 연립해야 되겠지 뭐.
A는 마이너스 삼.
계산했어? 넘어가고 넘어가서 A는 삼. 답은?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자, 유형 두 개 해봤습니다. 그쵸?
유형이 두 개 또 남았나요? 유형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이거는 나중에 해요.
아씨.
연습 문제랑 같이.
연습 문제랑 같이 한다고요? 뭔 소리예요? 자, 아직 안 끝났죠? <clears throat>
유형이 너무 많으면 헷갈립니다.
하나만 더 하고 풀 시간 줄게. 세 개만 괜찮겠어? 두 개? 아니 지금 할까? 지금 풀 시간 줘?
네.
지금 하고 넘어갈까? 너무 짧게 짧게 가는 것 같기도 한데.
너 내일 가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